S1PMP는 차별화된 설계 능력과 지속적인 기술 혁신으로 최고의 제품을 생산하는 연포장재 전문 제조사입니다. 제품 설계, 인쇄, 합지, 가공에서 최종 제품 출하까지 전 공정에 걸친 철저한 품질 관리와 정확한 납기를 바탕으로 고객의 신뢰를 받으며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품질로 오랜 기간 고객들께서 주신 사랑과 신뢰를 바탕으로 이제 대한민국의 S1PMP에서 세계 속의 S1PMP로 힘차게 도약하고 있습니다. S1PMP는 LG 생활건강, CJ그룹, GS리테일, 사조그룹, 정관장 홍삼, 롯데푸드, 코카콜라 등의 고객사에 식품, 음료, 화장품용 포장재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S1PMP의 기술력과 엄격한 품질 관리는 고객사의 어떤 주문도 만족시켜 드릴 것입니다. S1PMP는 최첨단의 설비와 숙련된 엔지니어를 보유하여 다양한 고객에게 맞춤형 제품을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연포장재 제조 전 공정의 일관 제조 시스템을 갖추고 품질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인쇄 품질 검사기가 부착된 전자동 그라비아 인쇄기 4대는 광고 효과가 높은 고화질의 선명한 이미지를 만들어냅니다. 드라이 라미네이터 3대와 무용제 라미네이터 1대, 압출 extrusion 라미네이터 1대로 이미지가 인쇄된 필름을 고객이 원하는 기능과 사양에 맞추어 PP, PE, 나일론, 알루미늄 포일 등의 필름과 합지합니다. 합지된 포장재는 포장, 유통 과정에서 필요한 필름 간의 접착 강도를 확보하기 위해서 롤 상태로 포장재별로 3개의 경화실에서 숙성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숙성 과정을 거친 포장재는 고객의 주문에 따라 백 타입, 롤 타입 모두 공급 가능하며 4대의 sealing machine은 표준 3방 파우치는 물론 standing 파우치도 제조할 수 있습니다. S1PMP의 경쟁력은 지속적인 품질 개선 활동에서 비롯되고 있습니다. S1PMP는 ISO 9001, ISO 14001, ISO 22000 등 국제 품질 인증을 비롯하여 이노비즈, 벤처기업, 기업부설연구소 등 정부 인증을 획득하여 기술력과 품질 혁신 노력을 인정받았습니다.
S1PMP는 고객의 어떤 까다로운 요구도 충족시켜 드릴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S1PMP는 식품, 화장품 등의 일반 포장재 외에도 상온 유통과 장기 보관이 가능한 레토르트 포장, 내구성이 뛰어난 냉동, 냉장식품 포장, 산소 차단성이 우수한 음료 포장, 개봉이 편리한 이지필 포장, 플라스틱 용기를 대체할 수 있는 진공 포장, 전자레인지 조리 시 사용자 편의성을 극대화한 증기 배출 포장 및 전자제품용 정전기 방지 포장 등 다양한 특수 포장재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2방 파우치, 3방 파우치, M방 파우치, T방 파우치, 스탠드 파우치, 사각 스탠드 파우치, 이지필, 롤 타입, spout, 형상 파우치, 진공 파우치, 레이저 컷 파우치, 걸이형 파우치, 아로마 밸브, air hole, 슬라이드 지퍼, PTC 지퍼, 포켓 지퍼. S1PMP는 국내 시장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그 품질과 기술력을 인정받아 매년 북미, 남미, 유럽, 아시아, 중동 지역 등 20여 국가에 제품을 수출하고 있습니다. S1PMP는 언제나 고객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제품 개발과 기술 개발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고객의 만족과 감동을 담는 포장을 공급할 것을 약속드립니다.